네. 이번 한번 서서 해볼까요? 서서?
LocknLock and Brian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리왕 저 브라이언과 용기왕 락앤락이 만났습니다. 우! 설마 아직도 냉동실 열 때마다 봉다리 떨어지고 어디다 뒀는지 한참 찾고 화석처럼 쌓아둔 분들 없겠죠? 냄새나고 정리 안 돼 싸가지 없는 냉동실, 어우, 저는 못 참아요. 락앤락 프리저핏은 제가 또 실제로 쓰고 있는데요. 정리도 찾기도 너무 쉬워. 그래서 저희 집 냉동실 핏을 책임지고 있어서 so 깔끔스맨. 여러분들도 냉동실 핏하게 프리저핏 꼭 해보시고요. 냉동실 통으로 새로 고침 락앤락 프리저핏.